Sometimes love will bloom in the springtime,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식물은 베르가못이라고 하는 허브 식물입니다.
then like flowers in summer, it will grow.
꿀풀과의 여러해살이 야생화인 벨가못은 크고 우아하면서 화려한 꽃이 특징인 허브식물인데요. 꿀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일벌들에게 아주 인기가 높다고 하여서 bee balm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추위나 더위 건조에도 강할 뿐만 아니라 노지 월동도 가능한 식물이라 관상, 조경용으로 심기에도 아주 좋은 허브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베르가못이라는 이름은 홍차로 유명한 Earl Grey에 사용되고 있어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요. 블랙차에서 사용되는 것은 허브 베르가못이 아니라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귤속에 속하는 나무인데요. 허브 베르가못과 구분하기 위해서 아예 bergamot orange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둘은 이름이 비슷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혼동을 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엄연히 다른 식물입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리는 것은 허브 베르가못이 되겠고요. 미국의 oswego 강 유역에 살고 있던 아메리카 인디안들이 건강을 위하여 차로서 오래전부터 마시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oswego tea라고도 불리기도 한답니다. 이 oswego tea는 미국 독립운동의 발단이 된 보스톤 차사건과 또 관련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보스톤 tea party라고도 하는 보스톤 차사건은 영국이 이제 자신의 식민지 미국의 상인에 의한 차무역을 금지시키고 동인도 회사에게 독점권을 부여하였을 뿐만 아니고 지나친 세금 징수를 부과하였는데요. 이에 분노한 보스턴 시민들이 인디안 분장을 하고 항구 안에 정박 중인 동인도 회사의 배를 습격하여 차를 바다에 모두 던져버린 사건이잖아요. 이 보스턴 차사건 이후에 미국 이주민들은 원주민들에게 그 oswego tea에 대한 것들을 배워서 마셨다고 합니다. 허브 식물인 베르가못의 활용도를 살펴보면 북미 원주민들이 최초 사용했던 것처럼 꽃과 잎으로 차를 만들어서 오렌지 향을 느끼며 마시는 것이 일반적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미국에서도 쉽게 볼 수 있을 정도로 많이 애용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 보입니다. 잎에서 오렌지 향이 나기 때문에 어린 신선한 잎을 포도주나 칵테일에 띄워서 마시면 그 향기를 즐길 수 있기도 합니다.
또한 티몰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싱싱한 잎이나 건조시킨 것이나 향기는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말려서 방향제로 사용하면 아주 좋은 허브식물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은 허브식물인 베르가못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